좀 얘기를 드려보면은 아무래도 좀 향이 있는 어떤 그런 음식이 이렇게 식욕을 돋굴 수 있기 때문에 아직은 이제 봄나물이 본격적으로 나오는 시기는 아니지만 약간 향이 강한 뭐 달래라든지 그다음에 또 쓴맛을 내는 게 또 오히려 입맛을 돋굴 수 있으니까 뭐 쓴박이라든지 쑥이라든지 이런 봄나물을 조금 이용해 보시도록 하고, 동의보감에서는 이당이라는 게 약간 좀 이렇게 밥을 잘 안 먹는 아이들한테 쓰는 약재가 있습니다. 그거는 이당은 다른 게 아니라 찹쌀 엿이에요. 그래서 이렇게 좀 입맛 돋고 소화 기능이 좀 떨어지시는 분들한테 저는 권하는 게 일단 좀 생강차를 조금 데려서 좀 식후에 드시도록, 커피 대신에 드시도록 하고, 그다음에 기운 돋고 이러신 분들은 닭고기가 또 어느 정도 이렇게 좀 식욕을 돋는 역할을 하고, 그다음에 인삼을 거기다가 넣어서 삼계죽을 끓여 드시면 소화도 좀 도움이 되고 기운도 나시고 입맛도 돋기 때문에 이 환자분 같은 경우는 평소에 약간 삼계죽을 조금 끓여서 드시고 식후에는 생강차도 드시고 반찬으로는 좀 향이 강한 달래나 좀 이런 거를 조금 응용을 해보시는 게 어떨까 좀 팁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네.